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이건, 이건 내야지, 이건 내야지. 자연아 이런 거 있는 거 아니겠, 이런 거 아니, 있는 거 아니겠지. 힐한다고? 크, 그럴 리가 없지, 그래. 이걸로 도박을 해볼 것인가? 안전하게 이걸로 치고 이걸 낼 것인가?
그 카드는 낼 수 없어요.
얘가 안 나와서 이걸 낼 수가 없네요.
꼭 나를 시켜야겠나? 꼭 나를 시켜야겠나?
하여튼 뭐 대충 이렇게 스토리를 짰는데, 아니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그 요번에 개봉하는 영화 있죠? 그 무슨 포용 새로 나온 영화, 그 조인족들 막 그거 하는 영화, 그런 것도 나와요. 그런 것도 나오는데 이런 게 못 나오겠어요, 여러분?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과연
특히나 웹툰인데, 영화도 아니고 웹툰인데 여기 조금만 더 이제 살을 입히면은 이제 충분히 가능하다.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어, 저걸 맞추네? 저걸 맞춰? 어, 또라이 아니야 진짜. 아니 뭐 게임 운으로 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좀 해도 해도 너무하네 진짜.
에? 지금 누가 폭격이라고 했어?
어? 어? 나도 운으로 하네. 그렇지 뭐 게임은 운으로 하는 거야. 근데 이래도 내가 불리한데. 아까 그게 안 죽었으면 계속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었는데. 아이 굉장히 짜증나네. 오 이 잡고 영능으로 사 일 잡고. 그게 제일 합리적이네. 결국 삼 코짜리 뭐 내고. 돈뿌리야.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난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는데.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드네.
어쨌든
국왕 폐하를 위해.
어허, 국왕 폐하를 위해.
야생의 기운이 느껴지나요?
아, 진짜 미친놈 아니야 저거.
다친 사람 있나요?
이오사사로 육육으로 바꿔주면은 제일 좋지만 그럴 리가 없다는 거. 사사로 드로우를 먼저 볼 것이냐. 야, 영능, 영능을 쓴다고.
장전 완료.
굉장하다, 굉장해. 이러, 이러 북역골 잡겠죠.
저는 여신의 칼날입니다.
북역골 잡는 게 나쁜 건 아닌데.
명예를 위해.
아, 이걸 잡았어야 되는데. 어차피 교환 당하는 거면은. 아, 저쪽이 더 좋았는데. 오사를 잡고, 오사를 잡고, 하, 그게 훨씬 좋았어.
제 창을 인도하시.
이게 삼, 오사로 육사를 교환 절대 안 하거든요. 이걸 본체를 칠 거야. 본체를 칠 건데. 지금 무슨, 무슨 정신한 놈 아니야, 이거.
무슨 일이죠?
아니, 내가 교환을 안 하면 되잖아, 그러면. 얘 목적은 이거였을 거예요. 이거 두 개 받고, 영능으로 이걸 잡고. 해봐, 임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내 같으면 영능을 쓰고, 그냥 이렇게. 뭐야. 어, 너무 빨리 썼나? 한 번 더 지켜볼 수 있었는데. 탈진이 상대방이 먼저 오기 때문에 뭐 딱히 적도 상관없어요.
난 약탈이 좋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죽음도 한 장 썼고, 교화도 썼다. 아홉 장이 남았는데 뭐가 남은지 전혀 모르겠는데 저는.
육지로마 물고기 밥이나 치라고.
영영 쓰고 육육으로 오육을 바꾸고 팔삼이 되겠네요. 그것도 안 바뀌네. 십 데미지. 십, 십, 이거 다음 턴에 십, 십, 십오, 십육, 십육, 십육. 졌네? 잘했다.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아, 오늘도 성적이 안 좋네. 아, 삼승이 비었네? 미안해요, 여러분. 떠들다 보니까 또 이렇게 되네. 무슨 얘기하다 그랬죠? 아, 그래. 대도 안 하는 웹툰 이야기고. 하여튼 굉장히 이제 창의성이 풍부하지 않나요, 여러분? 아, 또 털렸네. 제가 요즘에 이제 하고 있는, 여러분들도 이제 모바일 게임 많이 하시죠? 모바일 게임 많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요즘 도미네이션을 하고 있어요. 투기장을 하면서 이제 도미네이션 하고 있는데,
안두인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도미네이션즈? 제가 요즘에는 이제 그 하스스톤보다는 요 도미네이션즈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이 하고 있는데, 한지는 얼마 안 됐어요. 한지는 얼마 안 됐는데, 집에서 이제 가끔 이런 거 그 핸드폰으로 하면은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화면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게 약간 이런 걸 씨오씨류라고 하죠. 씨오씨류의 게임인데, 안 끄고, 이게 나갈까? 너무 아까운데. 씨오씨류 게임이 저랑 굉장히 안 맞거든요. 제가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하다가 포기한, 포기한 게 뭐냐면은 그 일꾼 숫자가 너무 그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제약적이라는 거에 때문에 저는 이제 굉장히 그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안 했는데 저거는 좀 괜찮더라고요. 그 도미네이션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넥슨 게임, 넥슨이 우리나라 국내에서 서비스는 하고 있, 이제 직접적으로 개발에 강, 관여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외국계 게임 특유의 그 해자 운영이라고 하죠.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그냥 이걸 내고 이걸로 이걸 잡았으면 됐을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약간 좀 무과금으로 할 수 있는, 물론 씨오씨도 가능하지만 보통 저런 류의 게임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장난하나?
과, 과금 이꼴 시간이기 때문에 이걸 힐을 안 해주면은
장난하나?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들고 오는 쪽으로 합시다. 이걸 힐을 안 하면 어차피 죽거든요. 나중에 써먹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교환이 안 되기 때문에 씨오씨유 게임 치고는 시간이 굉장히 긴 반면에 이제 그 현질 없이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죠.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잘했어요.
불기둥을 버리다니 굉장히 착한 친구네.
축복이 필요하신가요?
그래서 요즘은 좀 도미네이션즈에 빠져서 하고 있는 중이에요. 혹시나 하실 거 없으면은 요거 괜찮아요. 요거 괜찮고 카카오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음, 저는 굉장히 이렇게 만족스럽게 하고 있다고. 요 근래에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 제가 모바일 게임은 이거 말고 딴 걸 안 해요. 안 해서 이걸로 이걸 이렇게 잡고, 이걸로 이걸 잡고, 얘로 얘를 잡고, 얘를 안, 잡, 안 잡아도 되긴 한데 힐을 주게 되면 이게 코가 남죠? 그러면 요게 나가면 됩니다.
지금 날 모욕하는 거냐?
어? 용이 없네? 뭐 상관없어요. 뭐 조금 아쉽긴 한데 상관은 없고. 이 친구가 아까부터 계속 장난질이네.
음, 이걸 잡을까요? 이걸 잡을까요? 저 같으면 이걸 잡죠. 올화 같은 게 있나 보네요. 어, 구데기.
고통이 나를 부른다.
지금인가? 지금인가? 지금인가?
이건 어떨까?
이 코, 사, 이 코, 이 코, 이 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참, 나나나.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아, 너무 꼬았는데? 아, 두뇌 풀가동을 해도 안 되는구나, 이게. 일, 이를 잡고, 이게 살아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저 새끼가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발라도 이 대일 교환이 불가피한 위치인데. 그러면 이쪽이 훨씬 더. 이러면 뭘로 바꿔도 교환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바꾼다고? 야, 진짜 머리 쓴다, 머리 써.
나나나나나 농담하는 거지?
모두를 위하여.
너 이 몸집 못 가져간다.
아, 고민되네. 이걸 잡아야 될 것 같거든. 이걸 안 잡으면 이걸로 교환할 것 같은데.
그 하수인은 다음 턴에 죽어갈 거예요.
잡읍시다 그냥. 아, 참 조금 뭔가 굉장히 손해보는 기분이긴 한데 필드를 잡고 있어서 어쨌든 불기둥 날아간 거 봤으니까. 아, 심폭이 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심폭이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심폭 하지마 없죠.
다친 사람 있나요?
눈이나 먹어. 눈이나 먹어.
하지마. 오! 있죠. 하지마 있죠. 인정할 사람
한잔하지, 친구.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세상은. 크, 이겼어 이겼어. 아, 망, 망할 줄 알았는데 사 승이 나네. 아, 맞다. 한 판만 대기하지. 그 뭐죠? 굉장히 이제 많은 질문들이 쇄도하고 있진 않지만 몇, 몇 가지 질문들을 이, 이 기회를 들어서 답변을 드리자면, 등급전을 올라, 등급전을 플레이할 때 어떤 덱으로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드루이드가 지금은 제일 좋아요. 등급전 할 때는. 특히 그 오 등급까지 한정을 졌을 때 어떤 덱으로 가장 빨리 올릴 수 있냐, 저는 드루이드를 추천드립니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추천드리고 있어요. 주말에도 그렇고, 만약에 진짜로 이렇게 공, 그게 좀 고민이다 하시면, 하시, 오 등급까지 찍는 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은 저는 다른 덱보다는 드루이드가 제일 낫다고 생각을 해요.
다친 사람 있나요?
여러분 등급전을 돌려, 돌려보셔서 통계를 내보시면 제일 많이 만나는 직업이 파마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상 제일 많이 만나는 직업은 드루이드예요, 여러분.
그러죠.
지금은 드루이드가 굉장히 많아요. 거의 드루이드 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에 따라서 이제 템포 법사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드루이드를 잡기 위해서 나오는 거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등급전을 돌렸을 때 가장 좋은 덱은 드루이드다. 이걸 던질 바 이걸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무시하고 지나가면은 암강을 쓸 것이고, 아니면은 교환을 하겠죠. 벨렌이 발릴 가능성도 무시를 못하겠지만, 그쵸. 지금 사, 육이 되기 때문에 이걸 잡고 치겠죠. 이는 생야치 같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사, 사로 삼, 이를 잡고 삼, 일로 본체를 치거나 아니면 삼, 일로 삼, 일을 잡겠죠.
다친 사람 있나요?
삼, 이로 삼, 일을 잡고 똥개 힐하고 드로우를 보겠죠. 음, 그래 그래 잘하고 있어. 하, 깝깝하다 깝깝해.
지금 누가 폭격이라고 했어?
들어가세요. 난 모르겠습니다. 뭐 잡는 건 네가 잡겠지. 음. 그래서 드루이드가 제일 좋아요. 지금 오 급, 만약에 목표가 오 등급이면은 드루이드를 하시는 게 맞아요. 뭐라고?
공허를 받아들여라.
음, 아킨.
그러죠.
음, 드로우 한 장 뽑고 나름 뭐 해자로 정리했다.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아, 존나게. 음, 이걸 던지면 콘돔 힐의 사망.
괜찮을까?
이걸 던지면 콘돔의 사망. 이걸 쓰면 아무 짝도 쓸모가 없고,
망자를 불렀는가? 지금 널 모욕하는 거냐?
이번 판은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사제, 사제가 벨렌이 없다는 거는 고승을 할 수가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애초부터 기대는 안 했는데 사 승은 조금 딱 예상대로라서 사 승 오 승 할 줄 알았는데 딱 그 정도네요. 왜 저렇게 하는 거지? 고령쉼터를 못 잡아서 저렇게 하는 건가? 근데 어차피 힐 쓸 거면 둘 다 잡을 수 있었는데?
넌 이제 끝장이야.
음, 이렇게 하면 삼 딜. 얘는 이걸로 잡고 얘를 버리고 사, 오로 사, 사를 잡기를 바래야죠. 그리고 힐을 해, 힐이 안 되기 때문에 삼 위로 잡는다. 굉장히 나쁜 친구다.
준비 완료.
삼 뎀이 있건만 나머지가 없구나. 삼, 오, 여기다 힐을 주고 이러면 두 개를 이렇게 박아야 되거든요. 이건 이렇게 박고 이렇게 박아도 되고 이렇게 박아도 안 되구나. 뭐 알아서 할 거예요. 뭐, 뭐. 나머지 알아서 하는 거지. 뭐, 난 모르겠다. 또 무슨 얘기를 할까요? 어, 그래. 마리텔 보셨던, 마, 마리텔 보셨죠? 여러분. 마리텔 보시면은 그, 하연수, 크, 꿀노잼의 창시자.
괜찮을까?
하연수. 오복이 하복이가 나왔네. 힐을 해도 잡히니까요. 그거 안 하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해자야, 해자야.
필드가 왔네? 필드가 다시는 안 올 줄 알았는데. 꿀노잼의 창시자 우리 꼬부기 하부기. 하, 저 보면서 진짜 보면서 입을 못, 입을 못 다물었어.
오염된 놈만큼 냄새나는 녀석아!
입을 못 다물었어. 해 하면서 봤잖아요 진짜. 다들 그렇게 보셨을 거라 생각이 들긴 한데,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너, 눈뭉치 못 가져간다.
그 하연수 하연수 그 하부기가 부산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러면서 이제 사투리를 잠깐 섞었, 사투리를 잠깐 썼었는데, 그 사투리 사, 경상도 사투리만 나오면 나오는 그거 있죠. 마, 마 던킨 도너츠 부바나 이거 있죠.
나주 좋다리.
자, 진짜 그거 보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 탈 것은 절대 폭발하지 않는다고요.
하, 이 새끼가 진짜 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마도.
근데 이렇게 해도
한잔하지, 친구.
얘를 데리고 와야 돼. 얘를 데리고 와서 그 도대체 어디서 나온 드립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진짜 의의 없어가지고. 부산 사람들은 던킨 드나스라고 안 해요, 여러분. 던킨 도너츠라고 말죠. 그리고 여러분 그 이천육 년도 칠 년도에 아 이거 말하면 안 되겠다. 또 씨 경상도 부심부리나 이러면서 그 던킨 도너츠가 가장 많이 팔린 팔렸던 동네가 부산에서 나왔거든요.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치유하라고?
그렇다고요, 여러분.
알겠네.
그리고 그 댓글들 중에 좀 웃겼던 게 뭐냐면 쌀 발음이 되냐 안 되냐 가지고 막 말씀하시는데, 그 대구 경북 쪽 이쪽에는 어르신 분들이 쌀 발음이 안 돼요. 살, 살 거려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나 웬만한 사람들은 다 쌀 발음 다 해요. 이 새끼가 진짜.
아, 굉장히 사람을 짜증나게 하네. 안해, 게임 안해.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정말 잘하셨어요.
닥쳐, 이 새끼야, 봐. 여러분, 인성질은 유럽이 갑입니다, 진짜. 유럽이 진짜 인성질에, 인성의 나라예요, 인성의 나라. 뭐, 김치, 김치 아시아가 인성이 제일 더럽다 하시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유럽 서버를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인성의 가장 최고봉 쓰레기는 유럽이에요. 제가 단언코 말씀하시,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성의 최고 쓰레기는 유럽. <laughs> 아씨, 참네. 자락서스의 주먹, 에레다르의 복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갈 게 있나? 한 개 있네. 삼십 원이 모자라요, 여러분. 팩이 난투에
매주 독특한 규칙들이 정해집니다.
이번 남투는 흑마가 짱이야. 암만 생각해도. 한 장밖에 없구나. 한 장밖에 없네. 음. 아, 딸꾹질라. 대충 짜요, 여러분. 덱은 항상 대충 짜는 거예요. 어허. 고. 몰라, 몰라.